반갑습니다. 박원영 목사입니다. 국가비상기도운동본부입니다. 여러분, 유신체제 박정희 정권 때도 교회를 탄압하거나 압수수색한 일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없었습니다. 세상의 세계 최고의 대통령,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첫 질문이 대통령에게, 우리나라 대통령에게 한 말이 뭡니까? 아니, 교회를 압수수색했다는데 사실이냐 물었습니다. 그죠? 평택에 미군 기지를 수색했다는데 압수수색 맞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르고 물었겠습니까? 다 알고 물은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최고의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하고 세계로 부산교회하고 극동방송하고 운정참전교회를 수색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전광훈 목사님이 있는 사랑제일교회도 수색을 했습니다. 도대체 여러분, 대한민국 정부가 한국교회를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한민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이 정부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교회를 없애고 기독교인을 없애면 자기들이 선거에 끊임없이 부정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앞에 뭐라고 써놨습니까? 부정한 가짜 대통령 뭐라고 합니까? 탄핵하거나 구속하라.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헌재 앞에서 우리 옆에 계시는 엄천선님, 성호선님, 그리고 천주교의 대수천의 바로 이계성 교장 선생님과 함께 매일 아침 저녁에 헌재 앞에서 부정선거 반대 운동을 하면서 머리를 깎았습니다. 그래서 그날 우리가 십이월 삼일 날은 정당하다 그래서 백이십삼 명이 머리 깎으려고 했는데 이월 십일일 날 머리 깎았을 때에 세상에 하루 이틀 지나더니만 삼 박 사 일 지나더니만 부산, 대구, 그 다음에 포항 수많은 사람들이 서울에 올라와서 육백이십오 명이 머리를 깎았습니다. 제가 지금 세 번 머리를 정리를 했는데 오늘 이 정도 자랐습니다. 제 옆에 있는 청년 차강석, 이 청년이 그날 마지막 육백이십오 번째 머리를 깎았고 제가 일 번으로 깎았습니다. 그 다음에 함께 깎았던 여성 목사님 중에 주옥순 여사님 친언니 되는 주록자 목사님도 머리를 함께 깎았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십이월 삼일 계엄은 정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짜 대통령 이번에 우리가 하야 탄핵 반드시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우리가 지지하고 지지했던 여러분 국힘당 당대표 장동혁 최고위원이 대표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목숨을 바쳐서 끝까지 누가 어떻게 한다고요? 이재명을 끌어내리는데 법정에 생길 세우는데 목숨을 바쳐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김민수와 함께하고 있는 최고위원들을 우리는 지지합니다. 여러분, 지지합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저녁이나 내일 토요일 날 서울역 다섯 시, 오늘 다섯 시 도보빌딩 앞에 누군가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국힘당 최고위원들, 당대표들 광장에 나와서 애국 시민들과 함께 싸우겠다고 오늘 바로 첫 국회 국힘당 여러분들 위원회에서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애국 시민들과 함께하겠다고 그들이 발표했습니다. 다시 대한민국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